당일 시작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내려오면서 이제 전체 다 말씀드리지 않겠고 바뀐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회 총대는 해년마다 바뀌는 거라서 황기한 신동수 장로님으로 이번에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쭉 계속 이어지다가 우리 전도 담당 지도 교육자는 송기성 목사님 오셨기 때문에 송기성 목사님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화해전도팀은 우리 항상 직장 관계로 인해서 계속 화해를 할 수가 없으셔서 빠질 때가 많아서 문일호 권사님을 대신 추가 임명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팀원들은 김경숙, 김규하, 김남심, 김명숙, 김성수, 김승리, 김점숙, 김정자 비, 김효록, 나은이, 남수인, 박선옥, 서상용, 송영미, 신호술, 안영희, 유대영, 윤미자, 이명희, 이상국, 이정숙, 임미숙, 전현자, 정상길, 조형선, 지희영, 최석연, 한민자 이렇게 화해전도 팀원들입니다. 관리위원도 다 동일한데 관리위원들을 좀 더 추가 임명을 합니다. 전기 분야로는 노성원 집사님, 설비 쪽으로는 우리 김박수 집사님, 또 소방 쪽으로는 허성민 집사님, 건물 쪽으로는 박영기, 정종남 집사님, 시설 냉난방 주방시설 쪽으로는 서상민 집사님, 주차장 관리 쪽으로는 이철우, 홍규 집사님, 비품 관리 쪽으로는 제갈정원 집사님 더 추가 임명합니다. 이 부분들은 이분들이 직접 그걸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이상 있는 부분을 발견해서 보고해서 조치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잘 관리될 수 있도록 관리위원들 좀 살피셔서 교회 올 때마다 살피셔서 이상 있는 걸 말씀해 주시면 이제 교회적으로 또 수리하거나 고치거나 그렇게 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며 섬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경조팀장님은 우리 유대영 집사님이신데 계속 치료를 하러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김동우 집사님을 이렇게 대치를 했습니다. 김동우 집사님 좀 바쁘시지만 경조팀장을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전팀장도 좀 바쁘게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김경수 권사님 대신 좀 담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당 지원팀은 이제 권사 회장님이 항상 담당합니다. 그래서 박필순 권사님께서 권사 회장으로서 담당하시게 되고, 팀원으로는 권사회 여자회가 있지만 직접 선택하신 분들이 계신데 강은경, 구근혜, 권영희, 김미연, 김은영, 김은혜, 김현옥, 박영선, 성현진, 손보경, 송영미, 신호술, 오영애, 이은희, 이원경, 이현정, 전인혜, 최미숙, 황진 이렇게 식당봉사 팀으로 지원팀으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차량 지원팀은 늘 하시던 대로 계속 해주시면 되겠고 더 추가된 부분들은 더 추가된 대로 하겠습니다. 찬양위원회 대장 지휘자 반주자 다 똑같습니다. 대원들을 좀 발표하겠습니다.
총무 이철호 집사님, 회계 류이숙 피택 권사님, 소프라노 파트장 최미숙 피택 권사, 알토 파트장 이수희 권사, 테너 파트장 남복택 집사, 베이스 파트장의 정성준 집사, 대원의 강혜진, 김경희, 김군자, 김은미, 류이숙, 문여록, 송영미, 오미경, 윤미경, 이현정, 홍순애, 최미숙, 김미연, 오지영, 오영애, 이수희, 이영숙, 김영숙, A, 황춘자, 김성수, 남복택, 박동원, 이장수, 정상길, 허성민, 노성원, 서상용, 정성준, 이용철, 이강래, 이치영, 이영석, 이예랑, 김은혜, 현운석, 정정현, 이정숙, 이철우, 조삼일, 임정미 이렇게까지. 혹시라도 누락이 되신 것은 다시 말씀해 주시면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성가대 대장은 그대로고요. 그동안 수년 동안 우리 지휘하셨던 이용철 사님이 너무 오래 하시면서 조금 쉬고 싶으시다 말씀하셔서 정정현 장로님께서 지휘를 맡게 되었습니다. 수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대원 소개합니다. 송영미, 신호슬, 안하영, 이명희, 이은희, 구근혜, 전성미, 임미숙, 임정미, 전인혜, 주성란, 최경화, 홍순애, 김은경, 김은혜, 강은경, 김은혜, 황진, 김명숙, 비, 김지연, 성현진, 이원경, 전미란, 정성화, 지영, 이복실, 이춘희. 예배 반주 뭐 동일하게 쭉 다 계시고요. 다드림도 신청되어 있는 원래 하셨던 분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쭉 넘어오셔서 지금 그 탁구 선교팀 같은 경우는 해마다 팀장 이름 자체적으로 뽑기 때문에 서성 집사님이 이번에 되셨고요. 나머지는 다 정상 그대로 돼 있고요. 교육 선교팀과 테니스 선교팀을 이창훈 집사님을 두 분이 혼자 다 맡고 계셨기 때문에 테니스 선교팀만 좀 바꿨습니다. 박영웅, 이세별, 이재호, 정경아, 조용진, 이창훈, 서순영, 이게 테니스 선교팀인데 이 중에 팀장님으로 박영웅 집사님, 총무의 정경아 집사님께 담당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권사회는 회장의 박필순 권사님, 부회장 이수희 권사님, 총무의 김명숙 권사님, 서기 강영남 권사님, 회계 한미자 권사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주일학교 임명하겠습니다. 유아유치부 지도교육자 최수원 전사님, 부장 그대로시고요. 총무 이진욱, 회계 안유리, 교사 전동명, 이진욱, 김현옥, 이복실, 김은영, 이원경, 안유리, 강은경, 김기화, 한혜영, 정정숙, 진형진, 황진, 구근혜. 이렇게 신입으로는 이은정, 전인혜, 정성화 이렇게 더 들어가 있습니다. 유아 유치부고요. 유초등부 지도교육자 황성광 전사님을 오셨고요. 제갈장원 부장님, 또 총무 석태임 권사님, 또 회계 김경민, 서기 박유영, 교사의 강영란, 김지연, 박유영, 석태임, 윤호진, 이춘희, 전성미, 제갈장원, 김희진, 이주찬, 또 새로 유초등 교사가 되신 분은 김경미, 이세연, 이영민, 임미숙 다 추가되었습니다. 중고등부 지도교육자 송기성 목사, 부장 동일하고요. 이창훈, 총무 이은희, 회계 김태관, 교사의 이창훈, 김세환, 박영웅, 이재호, 김태관, 손보경, 이은희, 정경아, 이세별, 새로이 김성원, 옥순영 피택 권사님 들어가셨습니다. 중고등 교사로. 청년대학부 지도 김백일 목사 부장 강영민, 간사 하시는 집사님이 또 이동할 계획이 있으셔서 신민철 집사님을 추가 임명했습니다. 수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것은 참조해 주세요. 청년대학부도 회장이 김희진, 부회장 박정호, 총무 이주찬, 서기 김지선, 회계 조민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리집사, 기존 서리집사님은 다 추가 임명했습니다. 그대로 다 승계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이번에 피택 집사로 되신 분 10분을 빼고 추가로 앤드류, 현운석 두 분까지 포함시켜서 총 82명이 남자 서리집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리집사 여자분들도 오래 하셨던 서리집사는 그대로 다 이어받고요. 그 외에 18분이 피택 권사로 옮기셨기 때문에 그분들 빼고 또 장기 결석자를 빼고 나서 신입으로 양수진, 이경은, 장미, 정수경 이분들까지 서리집사로 임명을 해서 총 118명이 여자 서리집사가 되시겠습니다. 그렇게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역장 권찰 부분들은 다 그대로 승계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유대영 집사님만 건강상 이유로 잘 하실 수 없어서 유대영 집사님 구역을 이철우 집사님께서 담당해 주시고 또 권찰로서도 안혜영 집사님께서 같이 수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는 원래 맡은 대로 다 진행이 되겠고요. 또 서상영 집사님 구역에도 그 낮구역과 밤구역 차이로 인해서 몇 번 변동이 있다 보니까 한 분은 우리 정정수 집사님께서 한 번 더 권찰로도 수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밑에 또 참고사항이 보이시나요? 참고사항에 보시면 지난 10월 27일 날 우리가 피택을 통해서 안수집사님으로 순서대로 제가 써놨습니다. 이창훈, 이철우, 김동우, 유혁은, 조삼일, 박동원, 박영기, 윤호진, 제갈장원, 서상용 10분이 피택 집사님 되셨고, 피택 권사님은 김현옥, 이복실, 임정미, 이정숙, 박선호, 김정, 임미자, 김미연, 이춘희, 김순자, 임미숙, 나은희, 옥순혁, 유희숙, 이경순, 전인혜, 최미숙, 김은미 이렇게 해서 총 18분이 피택 권사가 되셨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4월 달에 임직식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요람에는 피택 안수집사 혹은 피택 권사 그렇게 호칭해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임명된 분들 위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2020년 한 해 몸된 교회 섬기게 될 일꾼들인 재직 이 청지기들을 다시금 연임해서 받았고 새로 추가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주일을 감당할 때마다 가정과 직장과 산업과 삶을 살피시고 복주셔서 형통하게 하심으로 주의 일에 충성할 때 이 땅에서 큰 복을 받는 줄 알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수고와 땀과 눈물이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데 유익하고 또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